네, 오늘은 구독자분이 알려주신 완벽하게 증여세를 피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고, 증여세를 납부하지 않는 경우가 실제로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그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 다양한 경우에서 그 부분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에 달려있는 댓글이에요. 증여세와 관련돼서 일반적인 궁금증들을 물어보셨는데 다른 분이 아주 상세하게 답변을 적어주셨어요. 증여세를 완벽하게 피할 수 있는 방법까지 포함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모 자식 간에 돈이 오간 것은 원칙적으로 증여입니다. 네, 맞죠? 액수에 관계없이 계좌이체가 되었다면 빼박 증여입니다. 왜 그럴까요? 제 생각보다는 그냥 국세청에서 세금 절약 가이드에서 소개하고 있는 내용을 같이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금융계좌에 보유하고 있는 재산은 명의자가 취득한 걸로 추정한대요. 만약에 자녀 명의의 계좌를 개설해서 현금을 입금한 경우에는 그 입금한 시기에 증여한 것으로 추정한다는 거죠. 추정한다는 건 원칙적으로 증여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추정이기 때문에 내가 증여가 아니란 걸 입증할 수 있다면 증여로 추정하지 않겠죠. 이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녀에게 매달 20만 원씩 용돈을 주고 있네요. 이체를 하는 거예요. 초등학교 때부터 고3까지 증여인가요? 입금한 시기에 증여한 것으로 추정하겠죠. 증여인 거예요. 원칙적으로. 이게 증여가 아니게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될지는 잠시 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완벽하게 증여세를 피하는 방법, 아까 그분께서 알려주신 그 부분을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여가 아니라는 걸 증명하려면 차용증을 쓰고 4.6%의 이자를 꼬박꼬박 지급하고 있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사실을 국세청에 신고하고 이자분에 대한 이자 소득세를 원천징수해서 국세청에 납부해야 완벽하게 증여세를 피할 수 있습니다. 일단 완벽하게라는 말은 사실 조심스럽기 때문에 예외적인 경우를 제가 몇 가지만 예를 들어볼게요. 일단 이자에 대한 상환 능력, 이자를 상환할 능력이 있어야 돼요. 자녀에게. 이자 소득에 대해서 원천징수만 한다고 끝나는 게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원금은요? 판례에서는 이 원금을 실제로 상환할 능력이 있는지 이것도 중요하게 봤죠. 실제로 이자를 4.6% 지급하지 않고 원천징수를 신고 납부하지 않았음에도 증여가 아니라 차용이라고 입증한 사례가 판례에 있죠.
그 부분을 명확히 알고 있으면 어떤 식으로 입증했는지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10억이란 돈을 자녀한테 주잖아요. 그러면 증여로 볼 수 있는데 만약에 차입이라면 증여세를 안 내도 되는 거죠. 4.6%의 이자를 지급한다면 저는 얼마를 지급해야 될까요? 4,600을 지급해야 되죠. 그럼 얼마를 원천징수해서 국세청에 납부해야 되나요? 1,200만 원을 납부해야 돼요. 연간. 작지 않은 금액이죠. 이건 돌려받을 수 없어요. 물론 내가 법인을 만들었다면 법인은 돌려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죠. 근데 개인은 없어요. 어쨌든 간에 매달 약 400만 원가량을 자녀가 부담해야 되는 거예요. 이자로서. 이거는 아무 의미 없겠죠. 이렇게 이자를 부담하면서 차용한다는 건. 5억이어도 마찬가지예요. 연간 2,300이고 원천징수해야 되는 금액이 600만 원인 거예요. 작지 않은 금액이죠. 사실 이자를 이렇게 납부하고 싶지 않으니까 여기저기 전문가를 찾아다니면서 물어보시는 거겠죠. 실제로 상증세법에는 4.6%라는 기준이자율도 나와 있지만 1,000만 원의 이자를 받지 않아도 증여로 보지 않는 그런 규정도 있죠. 그리고 좀 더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10원 한 장까지 그런 자료를 만드는 게 실제로는 어려운 일이므로 부모 자식 간 5천만 원까지는 아니라는 증거가 없더라도 증여로 보지 말자. 이게 증여추정 배제입니다. 단 5천만 원 이하라도 증여임이 명백한 경우, 가령 부모님의 계좌에서 5천만 원의 수표가 나와서 자녀가 집을 사는데 대금을 치를 때 그 수표가 들어갔다면 국세청은 이거 증여네 하는 겁니다. 사실 이 말은 틀린 거예요. 왜 틀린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증여가 있고요. 증여재산공제가 있고요. 증여가 아닌 비과세가 있는 거예요. 명백히 다른 의미입니다. 그리고 증여로 추정한다는 게 있고 증여 추정을 배제한다는 사무처리 규정이 있는 거예요. 간단하게 먼저 보면 일단 증여잖아요. 증여라고 하더라도 증여재산 공제가 가능한 거예요. 계좌이체가 된 내역이 있다고 하더라도 증여재산 공제 이내 금액이라면 상관이 없죠. 계좌이체한 내역이 있더라도 비과세라면 그건 증여재산 자체가 아닌 거예요. 아예. 증여추정이라는 건 돈이 어딘가에서 흘러들어왔는데 그게 어딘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얘 능력상 이걸 증여받지 않았으면 얻기 힘든 그런 돈이라는 거죠. 그런 재산이라는 거예요. 그게 증여추정이고요. 얼마 안 되는 금액은 그냥 증여추정을 하지 말자는 게 증여추정 배제입니다. 규정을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이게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 있는 내용인데 증여재산가액이에요. 증여재산가액이 있어야지 거기다 증여세를 부과할 거잖아요.
무상으로 이전받는 게 증여재산이래요. 당연히 현금을 계좌이체 받았다면 증여재산이겠죠. 무상으로 받았으니까. 그리고 제가 예전에 실제로 자산 거래를 하면서 3억 정도를 주고받는 효과를 낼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 이상인 경우에 한해서 증여재산으로 보기 때문에 3억 원 이하라면 증여재산 자체가 아닌 거예요. 뭐 비과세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냥 증여재산 자체가 아닌 거예요. 그건 3억 원 이하라면 이 규정에 따른 다른 영상을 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증여재산 공제는 뭐냐면 부모님 5천만 원 계좌이체 했어요. 그걸 국세청이 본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알았다고 하더라도 5천만 원까지는 그냥 증여재산이 있으면 그 금액에서 빼준다는 거예요. 일단 증여재산 자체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비과세는 뭘까요? 계좌이체를 했는데 분명히 그 사람이 받았는데 5천만 원도 넘는데 비과세가 과세가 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녀가 유학을 갔어요. 1억을 계좌이체했죠. 부모님이 자녀한테. 근데 학비래요. 그러면 비과세인 거예요. 교육비니까. 아까 이 경우 어떨까요? 용돈으로 20만 원을 주셨대요. 용돈이라는 건 실제로 생활하면서 그 비용으로 써야지 그게 용돈이죠. 안 그러면 증여인 거예요. 이 경우에 고등학교 때까지 20만 원씩 이체했어요. 증여로 추정하겠죠. 근데 대학교에 딱 입학하면서 이 돈으로 대학교 등록금을 납부한 거예요. 그럼 교육비로 사용한 거네요. 이건 증여가 아닌 거예요. 그게 비과세인 거예요. 실제로 줬다고 하더라도 비과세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교육비로 사용했으니까, 자녀가 용돈으로 사용했으니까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이건 또 다른 규정이에요. 재산 취득자금의 증여 추정이라는 건요, 돈이 어디서 난지 모르는 거예요. 그 증거가 없어요. 국세청이. 근데 자녀가 갑자기 아파트를 산 거예요. 20살인데. 그 돈이 어디서 났는지 찾을 수가 없죠. 자녀가 아파트를 분명히 샀는데 그 돈이 어디서 났는지는 국세청 입장에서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그때 그 나이나 능력으로 봐서 그 재산을 취득할 만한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 그거를 증여 추정해서 증여세로 과세한다는 거예요. 증여재산으로 보고. 당연히 여기서 5천만 원은 공제되는 거예요. 증여재산으로 받잖아요. 그 증여재산에서 5천은 공제되는 거니까. 그리고 국세청 직원분들이 업무를 처리할 때 너무 작은 금액까지 조사하면 수고가 너무 많이 들어가겠죠. 얻을 수 있는 증여세 대비. 그래서 그 한도를 정해놓은 게 증여 추정 배제 기준이에요.
40세 이상인데 오피스텔 2억 9천짜리 산 거예요. 그 돈이 어디서 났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건 굳이 증여 추정할 필요가 있겠냐. 40세 이상이면 그 기간 동안 얼마나 다양한 방법으로 돈을 벌었을 거예요. 그럴 기회가 있었으니까 그런 것까진 증여를 추정하지 말자. 증거가 없으면 내비두자 라는 거예요. 물론 이 국세 사무처리 규정 하에서 2항에 어떻게 돼 있냐면 계좌이체가 명백하게 보이는 거예요. 40대 이상이라고 하더라도 2억 9천을 부모님이 그냥 계좌이체 해주신 거예요. 그건 증여 추정 배제가 되지 않아요. 그렇게 개념적으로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 어떤 질문이었냐면 부모님께 아파트를 사드리면 증여세가 발생하나요? 1번에서 사드리면 증여라고 하셨네요. 맞아요. 사드리면 증여예요. 근데 증여재산 공제가 가능해요. 5천만 원. 그리고 2번 부모님이 그 아파트를 저에게 상속해 주시면 또 상속세가 발생하나요? 네. 제가 부모님께 증여를 해드렸어요. 그 아파트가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상속되겠죠. 오면 상속세가 발생할까요? 발생하죠. 근데 부모님의 재산이 두 분 다 생존해 계신다면 10억은 넘어야지 상속세를 납부할 수 있겠죠. 집을 사드릴 때 얼마까지는 괜찮다는 기준이 있나요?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5천만 원까지는 제가 계좌이체를 해도 무방해요. 근데 연세가 많으신데 부모님이 아주 소액의 집값이 아주 낮은 3억 원대도 안 되는 그런 거를 증거 하나 없이 주택을 구매하신 거예요. 내가 도와줬는지 아닌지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았는지 국세청에 알 길이 없어요. 그렇다면 그 기준 금액이 3억이라는 거예요. 증여 추정을 하지 않는. 그리고 4번은 시간이 흘러 집값이 상승한 후에 상속을 받으면 상속세는 돌아가실 당시의 시가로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흘러 부모님이 돌아가실 당시에 집값이 올랐다면 그 금액이 기준인 거예요. 10억을 넘는지 아닌지. 그때의 시세가 기준이 되는 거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